허수 G에 대하여 A 플러스 비아이인데 절대로 B는 영이면 안 돼. 허수라고 했기 때문에. A는 영이어도 상관없다. 순허수도 허수이기 때문에. 됐나? 근데 이거의 결과가 뭐 돼 있노? 실수돼 있지. 허수부가 없어진단 말이지. A 플러스 비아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아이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뭐 된다? 실수된다. 됐나? 그러면 야가 없어져야 돼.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어야 돼. 근데 절대로 B가 영이면 안 된다 했지? 그럼 누가 영이어야 되나? A가 영이어야겠지. A가 영. A가 영. A가 영이란 거는 G는 뭐겠노? 순허수지, 순허수. 순허수. 순허수 두 개 더하면 영이지.